아, 내 거야. 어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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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어이구, 어이구, 어, 맛있다.
어이구야, 어이구, 어이구.
어, 맛있다. 어, 맛있다.
아, 미안해.
P subjects.
뭐지? 어어어 어.
One out of three generators activated. S C P one zero six contained successfully. Containment Unit November five.
Railgun 있지? 가드야, railgun. Railgun. Railgun 없냐? 너 왜 railgun 없냐? Railgun이 왜 없냐?
구육이랑 구삼구는 있는데 하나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고 칠구 아니면 땅콩이라네요.
칠구. 이거를 엔티에프에게 붙어야 되나? 왠지 쏠 것 같은데 초반에 반란 죄수 있어서. 어디랑 같이 가야 되지? 고민되네. 내부에 뭐 있다. 인간일까? 에스씨피일까? 뭐야? 오지마 친구야. 오지마! 어디가 안전할까?
왜 또, 어, 애초에 죄수가 더 있긴 했구나. 어떻게 있었지? 오케이, 가우스.
어, 죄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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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.
이거 B 쪽에 있을 수 있어요. 탈출구 쪽에.
핵 한번 켜볼게요. 안 켜지네.
일단 보이는 건 없거든요.
S C P zero nine six contained successfully by Chaos Insurgency. Termination cause unspecified.
엔티에프가 남았네. ntf 있네, ntf.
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.
체포를 해. 아니 그 와중에 총알이 없어 이 양반.
끝났다.
총알이 없.